두 선비. 옛날 조선에 한 선비가 있었는데 중국으로 학문을 닦으러 갔다. 조선 선비 몇 해간 공부하고 나니 물리가 트고 글에 능해져서 과거 볼 자신이 생겼다. 마침 과거를 보러 과장에 들어갔는데 글재를 보니 삼희락, 세 가지 기쁨을 가지고 글을 지으라는 것이었다. 조선 선비는 타국에 와서 큰 마음을 먹고 공부를 한 사람이라 눈 깜짝할 새에 대한봉가무, 큰 가뭄에 단비를 만나다, 타향봉고인, 타향에서 옛 친구를 만나다, 동방화촉야, 동방화촉하는 밤이로다 라고 세 구절을 어렵지 않게 썼다. 조선 선비 너무 빨리 쓰고 나니 바치기도 머쓱하여 남들이 어쩌는가 두리번 두리번 살피는데 피뜩 볼라니까 곁에 앉은 중국 선비가 쓴 글이 신통히도 자기 글과 똑같았다. 조선 선비가 생각해보니 한 과장에서 똑같은 글이 둘이 나온다면 어느 하나를 도작으로 볼 것 같았다. 그래서 다시 머리를 짠 끝에 이미 쓴 글귀 앞에 각각 두 글자씩 더 붙여서 7년 대한봉가무, 천리타향봉고인, 무월동방화촉야 라고 썼다. 이렇게 쓰니 단 두 글자만 보탰는데도 그 기쁜 감정이 갑절이나 더 두드러지게 드러났다. 이리하여 조선 선비는 과거에 급제했으나 중국 선비는 낙방이 되고 말았다. 낙방이 된 중국 선비가 급제한 글을 보니 사실은 자기 글과 똑같은지라 너무도 억울하고 통분하여 심화 끝에 그만 죽고 말았다. 그 후 조선 선비는 조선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죽어서 귀신이 된 중국 선비는 죽어서도 과거 볼 때 일이 속에서 내려가지 않아 한번 겨뤄보자고 조선 선비를 뒤쫓아갔다. 조선 선비가 무슨 괴상한 동정이 들려서 뒤돌아보니 머리를 풀어헤친 귀신이 혀를 빼물고 헐떡이며 따라오는지라 그는 그만 겁이 더럭 나서 오금아 날 살려라 하고 오금에 불을 번쩍 일구며 뛰었다. 이렇게 달리거니 뒤쫓거니 하다 보니 어느새 압록강가에 이르렀다. 중국 선비는 귀신이 되긴 했어도 국경은 아는지라 국경을 넘어서기 전에 조선 선비를 붙잡아 세우고 호통을 쳤다.
너 조선 선비야, 나를 모르겠느냐? 너는 대체 사람이냐 귀신이냐? 그때 과거장에서 네 놈이 내 글을 훔쳐 급제한 바람에 원통에 죽어서 귀신이 되었다. 조선 선비 그제야 찬찬히 보니 과거장에서 제 곁에 앉았던 중국 선비가 분명했다. 네 글을 훔치다니 당치 않은 소리는 하지도 마라. 그건 우리 둘이 글재간이 같아서 같은 글이 나온 거다. 그게 정말이냐? 정말이다. 그러면 우리 한번 글재간을 비겨보자. 내 한기 지을 테니 제껏 그 글에 짝을 맞춰라. 못 맞추면 너를 잡아 저승으로 데리고 가겠다. 그럼 어디 네가 먼저 읊어보아라. 산고지거두라. 산이 높으니 땅이 머리를 들었구나. 그까짓 글에 대답하기는 어렵지 않다. 월출청계 아니라 달이 솟으니 하늘이 눈을 떴도다. 귀신이 된 중국 선비 들어보니 흠잡을 데가 없었다. 하지만 그는 그래도 조선 선비를 놓아주지 않았다. 안 된다. 한 번으로는 결판을 못 낸다. 내 한 글귀 더 읊겠으니 어서 받아라. 동산에서 꽃이 웃는데 그 소리는 들을 수 없구나. 그도 어렵지 않다. 수풀에서 새가 우는데 눈물은 볼 수가 없구나. 자, 이만하면 어떠냐? 조선 선비가 별로 생각하는 새도 없이 이렇게 즉각 화답을 하니 귀신이 된 중국 선비는 그만 탄복하여 이제는 네 글재간을 알았다. 네가 네 글재간으로 과거에 급제했으니 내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하고는 자취 없이 사라져 버렸다고 한다.